안녕하십니까. Full Immersive 이십오 기 Final 프로젝트 팔 조 KUDAPACH 팀장 김주희입니다. 저희는 커즈, 데니엘, 페이지, 크리스라는 저희 각자의 영어 이름을 따서 쿠다파크라는 팀명을 지었습니다. 저희는 구름책방이라는 웹소설 서비스 어플리케이션을 제작하였습니다. 발표할 내용입니다. 팀원 소개, stack 소개, 서비스 소개, 서비스 시연 순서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팀원 소개입니다. 저와 상엽님은 backend를 위주로 한 full stack으로 진행하였고 성엽님과 한준님은 frontend를 담당하셨습니다. 다음은 stack 소개입니다. Frontend와 backend 모두 TypeScript, Prettier, ESLint를 이용하였습니다. Frontend에서는 React Hooks, Axios, 엔피엠을 추가로 이용하였고 backend에서는 Node.js, TypeORM, MySQL, Docker를 이용하였습니다. 배포는 에이더블유에스를 이용하였습니다. 에이더블유에스 배포에서는 에스쓰리, CloudFront, Route 오십삼, Certificate Manager, Elastic Load Balancer, 이씨투, 알디에스를 이용하였습니다. 다음은 서비스 소개입니다. 저희 구름책방은 포근한 구름처럼 당신을 편안하게 해주는 글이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출근을 할 때나 퇴근을 할 때, 잠깐 자신만의 시간이 있을 때 핸드폰으로 책을 읽는 사람이 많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다른 유명한 웹소설 사이트와 달리 구름책방에서는 challenge 없이 간편하게 작가로 데뷔할 수 있도록 하고 여러 사람들과 온라인으로 소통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반응형으로 구현하였기 때문에 모바일 등 여러 device를 지원합니다. 다음은 서비스 시연입니다. 모든 시연 영상에서는 반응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왼쪽 동영상 또는 사진은 핸드폰 크기일 때 보여지는 모습입니다. 먼저 landing page부터 보시겠습니다. 저희 구름책방 landing page에서는 슬로건을 중심으로 어떤 방법으로 사용 가능한지가 나와 있습니다. 또한 구름책방에는 판타지, 무협, 로맨스의 세 가지 장르가 있으며 각 장르에서 제일 유명한 소설을 landing page에 배치시킴으로써 유저의 이목을 끌고 바로 해당 작품으로 갈 수 있도록 구현하였습니다. Main page입니다. 해당 main page에서는 전체 랭킹 중 top 여덟 작품, 각 카테고리의 top 여덟 작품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회차가 나오게 되면 new라는 표시와 완결이면 완결이라는 표시가 있기 때문에 유저가 좀 더 손쉽게 작품에 접근이 가능하도록 만들었습니다. 반응형 또한 잘 되어 있어 어떤 device에서 보더라도 불편함 없이 보실 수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카테고리입니다. 각 카테고리에 들어가게 되면 해당 카테고리에 있는 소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업데이트순, 제목순, 누적 구름순, 관심순으로 검색이 가능합니다. 왼쪽에 보이시는 것은 아이패드, 핸드폰 등 다양한 device에서 보여지는 일정 부분입니다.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은 띄어쓰기와 상관없이 가능합니다. 저희 구름 책방에서는 비회원, 회원 모두 모든 소설의 일 회는 무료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 이후 일 회차당 일 구름씩 차감이 진행됩니다. 구름은 첫 로그인 시 십 구름을 받게 되며 하루에 한 번 로그인할 때 삼 구름씩 받아서 이용이 가능합니다. 구름을 이용하여 회차를 보게 된다면 따로 구름 차감 없이 계속 보실 수 있고 각 회차에 투명도를 주어 유저가 구매한 회차인지 아닌지를 구별할 수 있습니다. 비회원 같은 경우 댓글을 남길 수는 없습니다. 이번에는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은 카카오 로그인, 구글 로그인 두 가지 소셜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로그인을 할 때 각 소셜의 닉네임을 이용하게 되는데 만약 같은 닉네임이 존재, 존재한다면 닉네임 뒤로 숫자가 붙게 됩니다. 로그인을 하고 나서는 댓글을 작성, 수정, 삭제할 수 있으며 원하는 작품에 관심 버튼을 누르거나 취소할 수도 있습니다. 로그인 이후 회차를 보게 된다면 비회원과 달리 마지막으로 본 회차가 나타나게 됩니다. 공유 기능이 있기 때문에 회원, 비회원 모두 이메일, 트위터, 라인 등 다양한 매체로 구름 책방을 공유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my page입니다. My page에서는 로그인 이후 보았던 회차 목록을 볼 수 있고 관심 작품을 볼 수 있습니다. 내 작품으로 들어가서 작품을 작성하여 손쉽게 작가가 될 수 있도록 구현하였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로그인이 되어 있지 않다면 로그인 modal이 나타나게 됩니다. My page의 내 작품 페이지입니다. 새 작품을 생성, 수정, 삭제가 가능합니다. 판타지, 무협, 로맨스마다 다른 이미지를 보여주어 작가가 자신의 작품과 맞는 이미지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회차도 생성, 수정, 삭제가 가능합니다. 작가가 만들고 나서 카테고리 창을, 창으로 이동하게 되면 바로 렌더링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회차 작성 시 완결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작가가 완결을 설정하였더라도 취소를 원한다면 취소하고 더 연재를 할 수 있도록 구현하였습니다. 저희 구름 책방의 마지막 기능인 구름 내역입니다. 닉네임을 누르게 되면 구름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구름 내역은 캘린더를 이용하여 특정 날짜에 몇 구름이 적립되고 차감이 되었는지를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닉네임 역시 변경이 가능합니다. 닉네임을 사용하여 작가가 되기 때문에 닉네임 수정 시 중복이 된다면 중복되었다는 문구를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로그아웃 기능입니다. 로그아웃을 누르게 되면 성공적으로 로그아웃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구름책방 발표를 마치며 질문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반응형을 어떻게 구현하셨을까요?
반응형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설명드리면 맨 처음 유아이 작업할 때 반응형을 생각하여 리스트 형태를 각 카테고리별로 유아이를 동일하게 진행하였고, 이에 따라 개발을 진행할 때 media query를 이용하여 각 device 크기별로 나올 수 있도록 작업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Component 분리를 어떻게 구현하셨을까요?
네, 이 부분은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사실 저희가 처음부터 component 분리를 염두에 두었던 것은 아닙니다. 처음에는 한 페이지를 한 component에 담는 방식으로 구현했는데요. 이후 반응형 씨에스에스를 구현하는 과정에서 한준님께서 물으셨습니다. 승현님, 이거 width를 줄여야 하는데 class name이 왜 이렇게 많아? 이 얘기를 듣고 다시 코드를 살펴보니 한 component에 구현된 기능이 너무 많아 만든 저조차도 찾기가 어렵다고 느껴졌습니다. 이에 페이지 내부에서 각 기능별로 component를 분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저 저희가 편하기 위해, 이것이 저희가 component 분리를 시작한 이유였습니다. 이후 추가적으로 component를 구현하면서 이전에 만든 기능이 반복적으로 들어갈 때가 있었습니다. 이때 이전에 분리했던 component 중 해당 기능이 들어간 component를 넣어서 구현했는데 실질적으로 component의 재사용성을 경험해 본 것은 이 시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이후부터는 component 및 기능을 구현하기 전에 해당 component가 어떤 기능들로 구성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재사용을 하게 될 component는 그에 맞추어 조금 더 범용적으로 코드를 작성하는 등 조금 더 기획적인 면에 초점을 맞추기 시작했습니다. 편의를 위해 시작한 component 분리였으나 이 과정을 통해 왜 component 분리가 React의 강점이고 편의를 불러일으키는지 느꼈다는 점에서 component 분리는 이번 프로젝트 중 꽤나 흥미롭고 유익한 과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Docker를 어떻게 활용하셨을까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First 프로젝트 당시 front에서 서버로 통신하는 것을 실험해 보는 것이 많이 늦어졌던 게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어떤 방법을 써야 back에서 작업한 것을 front에서 최대한 빠르게 적용을 시켜볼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Docker를 사용해서 같은 환경으로 각 팀원들에게 나눠주면 좋지 않을까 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Docker의 가장 큰 장점으로는 동일한 환경을 세팅하여 배포해 줄 수 있다는 것이고 Docker Hub라는 원격 repo를 통하여 쉽게 옮겨 다닐 수 있는 것입니다. 저희 팀이 처음 계획했던 것은 backend 팀원이 Docker 이미지로 보내주면 front에서 팀원이 이미지를 받아서 직접 컨테이너를 실행시켜 사용하는 것이었으나 당시 이미 에이더블유에스로 기본 배포를 해놓은 상태여서 번거로운 과정 없이 만들어진 Docker 이미지를 바로 배포시켜 놓으면 frontend 팀원들이 더욱 사용하기 쉬울 것, 쉬울 것 같아서 에이더블유에스 이씨투 환경에 Docker를 사용해서 배포하는 방식으로 활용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질문이 있으실까요? 없으시면 이상으로 Full Immersive 이십오 기 Final 프로젝트 팔 조 KUDAPACH 구름 책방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